안녕하세요. 민쌤입니다. 저번에 받은 공문 어떤 폴더에 넣어뒀더라? 어제 작성한 한글 파일 어디에 저장했더라? 선생님들 이런 경험 한 번쯤은 다 있으시죠? 오늘은 선생님들의 업무 경감에 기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폴더 파일 정리 노하우를 갖고 왔습니다. 제가 다년간 뒤엉킨 파일들의 늪에 빠져 있다가 나올 수 있었던 비법을 풀어볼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선생님들께 드릴 첫 번째 노하우는 무작정 넣지 마세요. 큰 그림에 양보하세요 입니다. 파일을 생성하거나 새롭게 다운받은 후에 아무 폴더에다가 넣지 말고 먼저 폴더의 위계가 잡힌 폴더 조직도를 큰 그림으로 그리시는 게 필요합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첫 단추를 잘 끼워야 한다. 전 폴더 정리에서의 첫 단추를 폴더 조직도 만들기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폴더 조직도란 단순하고 명료한 방식으로 파일을 분류하도록 만든 폴더의 위계 구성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선생님들께서 큰 그림을 그리실 때 이러한 폴더의 위계 질서를 만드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폴더 조직도의 예시는 이렇습니다. 어떻게 큰 그림을 만들 수 있는지 한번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민쌤이 정리해주는 폴더 조직도 구성 규칙 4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자신이 맡은 업무 흐름에 적합하게 구성하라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의 업무 흐름에 맞게 구성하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들이 맡은 업무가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동시다발적으로 해야 하는 업무라면 프로젝트 중심으로 폴더를 구성하는 것이 적합합니다. 반면에 한 가지 업무를 체계적으로 운영해야 하는 업무를 맡으셨다면 월별, 날짜별로 폴더를 구성하셔서 시간 순서대로 폴더를 구성하는 게 적합할 겁니다. 이를 위해서는 선생님들이 자신의 업무의 특성을 잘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두 번째는 큰 것에서 작은 것으로 위계를 잡아라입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하위 폴더로 갈수록 큰 것에서 작은 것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가령 상위 폴더는 연도별로 구성되어 있다면 그 하위는 월별이 되거나 그 연도 내에 업무 프로젝트가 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2022년도 폴더를 만들었다면 그 하위 폴더는 월별 폴더가 되거나 A 업무의 상위 폴더가 있다면 그 업무의 세부 분야를 나누어서 계획, 운영, 평가 등의 폴더로 나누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폴더명 앞에는 항상 숫자로 넘버링을 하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폴더가 있었을 때 폴더 앞에다 1, 2, 3으로 넘버링을 하면 제 눈에 보이는 폴더 순서도 제 마음대로 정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넘버링을 하지 않는다면 가나다 순으로 보이게 돼서 쉽게 폴더나 파일을 찾는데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렇게 01, 02, 03 등으로 업무 흐름에 맞게 폴더를 정리하거나 시간 순서에 맞게 01, 02, 03을 붙여준다면 폴더의 순서도 제가 마음대로 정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구분이 모호한 파일들을 넣을 수 있는 기타 폴더를 만들어라 입니다. 폴더를 정리하다 보면은 내가 정한 폴더 분류에다가 넣기 어려운 파일들이 생기게 됩니다. 이를 위해서 맨 오른쪽에 있는 기타 폴더와 같이 어떠한 폴더든 넣을 수 있는, 어떠한 파일이든 넣을 수 있는 기타 폴더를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까지가 민쌤이 정리해주는 폴더 조직도 구성 규칙이었습니다. 이 규칙은 제가 새롭게 만들어냈기보다는 많은 일잘러들이 쓰는 팁이라고도 알려져 있는 구성 규칙인데요. 제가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에서 저만의 민쌤 팁 나갑니다. 최상단에 자주 쓰는 폴더를 보이게 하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최상단이라는 것은 우리가 폴더를 먼저 열었을 때 가장 위에 있는 폴더를 의미하는데요. 가장 위에 있는 폴더는 가장 자주 쓰는 폴더로 지정을 해놔야겠죠. 이때는 특수문자를 활용하세요. 저는 별표를 앞에 붙여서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 현재 윈도우의 폴더 이름순 정렬 기준은 특수문자, 숫자, 영어, 가나다입니다. 따라서 특수문자를 잘 활용하면 가장 상단에 폴더가 위치하게 됩니다. 선생님들께서도 선생님들이 원하는 특수문자를 활용하셔서 폴더를 최상단에 위치할 수 있게끔 하는 노하우를 하나씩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들께 드릴 두 번째 노하우는 나만의 파일 네이밍 규칙을 만들어요 입니다. 파일 네이밍 규칙이 무엇일까요? 폴더 내에 이제 진짜 콘텐츠를 담은 여러 가지 파일들이 있을 텐데요. 아무래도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한글 파일이 굉장히 많겠죠. 뿐만 아니라 PDF, 엑셀, 영상 등이 있을 텐데요. 이러한 파일들의 이름을 설정하는 규칙을 의미합니다. 민쌤이 정리해주는 파일 네이밍 규칙 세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파일명 앞에 숫자나 날짜로 넘버링을 해주세요. 앞에서 폴더에서 넘버링을 한 거와 같이 폴더명뿐만 아니라 파일명에서도 앞에 넘버링을 해주시면 선생님들께서 보기 좋은 대로 정렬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넘버링의 방법은 아까 말했듯이 숫자가 될 수도 있고 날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뒤에서 예시 말씀드려 볼게요. 두 번째는 버전이 여러 가지인 경우에는 파일명 끝에 버전을 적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서 맨 끝에다가 버전 1 혹은 버전 2 이렇게 적는다면 버전의 발전 단계를 눈에서 확인할 수 있어서 선생님들이 최종, 최최종, 진짜 최종 이러한 파일명에 엉키는 그러한 것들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최종 파일은 파일명 끝에 표시해 두는 것입니다. 앞에 2번과도 연결되는 부분인데요. 최종적으로 기한한 문서나 기한한 첨부 파일 같은 것들은 맨 끝에다가 최종이라고 적어 두셔서 나중에 다시 한번 확인할 때 헤매지 않도록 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파일 네이밍 규칙을 저만의 규칙으로 만들어서 제가 파일명들을 수정하는 장면입니다. 여기 보면은 교과협의록 버전 1을 이렇게 이것을 작성한 날짜를 앞에다 두고 파일 제목을 적고 버전 1이라고 바꿨습니다. 또 두 번째 파일 보니까 이 두 번째 파일은 3월 7일에 만든 거라서 3월 7일이라고 적고 교과협의록이라고 적고 버전 2라고 바꾸었네요. 정말 최종 파일은요, 이렇게 날짜를 적고 교과협의록이라고 적고 뒤에다가 최종이라고 붙여 놓습니다. 저의 네이밍 규칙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날짜, 파일 제목, 버전으로 정리해 놓던지 혹은 숫자, 파일 제목, 버전으로 저장해 뒀습니다. 이렇게 네이밍 규칙을 만들어 놓으면 언제 어디서든 혹은 내가 아니라 인수인계 이후에 후임자가 찾을 때도 굉장히 쉽게 파일을 찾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가지의 노하우를 총합해서 선생님들께 제안하는 교사 맞춤형 폴더 파일 정리법입니다. 제가 다년간 교사 생활을 하면서 교직 업무 특성에 맞추어서 이런 폴더 정리법, 이런 파일 정리법이 가장 효과적이더라 하는 방법이니까 한번 잘 살펴봐 주세요. 첫 번째 노하우는 담수업입니다. 제 영상을 많이 본 분들이라면 이제는 너무 익숙할 담수업이 바로 폴더 정리법에도 적용이 됩니다. 선생님들께서 해야 하는 역할을 살펴보았을 때 담임, 수업, 행정 업무 이러한 세 가지 영역으로 크게 나뉘게 되는데요. 이 세 가지 주제가 폴더의 대주제가 되게 됩니다. 이 외에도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기타 폴더를 만드는 것을 추천드려요. 학교에 있다 보면은 학교 공통의 양식이나 개인의 연수와 같은 폴더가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 모든 폴더는 기타 폴더에다가 넣어놓게 됩니다. 그러면 폴더의 대주제인 이 담수업 폴더 외에 기타 폴더가 하나 더 생기게 되겠죠. 이 네 가지 폴더의 상위 폴더 내에서 새롭게 하위 분류를 만드는 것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교사에게 딱 맞는 폴더 파일 정리법 두 번째 규칙은 담임 폴더는 월별로 넘버링 하라는 것입니다. 선생님들도 공감하시겠지만 담임을 하다 보면은 월별로 해야 하는 역할들이 구분되게 됩니다. 먼저 3월 달에는 1인 인력표나 성수분담표, 상담 기초자료를 걷고 4월 달에는 상담 신청 계획을 한다든지 혹은 중간고사 대비 플래너를 줌으로써 학생들의 학습 지도에 좀 더 힘쓴다든지 5월 달에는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학급 이벤트나 어버이날과 같은 활동들이 좀 많고 6월 달에는 기말고사를 대비하는 학습 지도를 좀 더 하게 되고 7월 달에는 방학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방학 계획표를 작성하게 한다든지 학기말 성적표가 나갈 때 가정통신문 문구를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시간 순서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해야 할 업무들이 정리가 되게 되는데요. 따라서 담임 업무 폴더는 업무의 이름으로 소주제를 만들기보다는 월별로 주제를 만드는 것이 훨씬 적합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월별로 넘버링하는 것이 저의 팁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타 폴더를 이렇게 만드시면 좋은데요. 학생별 자료라고 해서 생활기록부 작성 자료나 상담 자료와 같은 자료를 학생별 자료로 따로 폴더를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규칙은 수업 폴더는 과목별, 영역별로 분류하라는 것입니다. 수업 폴더 내에는 선생님들이 가르치시는 과목명으로 먼저 폴더를 만드시면 되는데요. 앞에 01, 02, 03을 붙여놓은 이유는 제가 많이 가르치는 순서대로 자주 가르치는 순서대로 폴더를 쉽게 찾기 위함입니다. 이렇게 넘버링을 해놓으면 선생님들께서 선생님들이 원하는 대로 정렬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과목명으로 폴더를 만든 이후에는 저는 영역별로, 해야 하는 영역별로 폴더를 만듭니다. 하위 폴더를 살펴보면 첫 번째는 평가 계획이고, 두 번째는 수업 자료이고, 세 번째는 참고 자료이고, 네 번째는 평가 자료입니다. 학기 초에 평가 계획을 만들기 때문에 이 평가 계획을 맨 앞에다가 01로 넘버링을 했고요. 두 번째 수업 자료는 제가 진짜로 수업에 사용하는 PPT나 학생들한테 배부하는 프린트물들을 담아놓은 자료 폴더입니다. 세 번째 참고 자료는 수업에 쓰이는 참고 자료입니다. 수업 관련 참고 자료로 교과서 파일이나 각종 기사 파일, 영상 파일들을 정리해 두는 공간입니다. 네 번째 평가 자료는 수행평가 안내문이나 수행평가 자료, 지필평가 문제, 채점표 등과 같이 제가 평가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자료들을 담아놓은 폴더입니다. 네 번째 규칙은 업무 폴더에 관련된 규칙입니다. 선생님들께서 맡은 업무의 특성을 잘 파악하셔서 업무 흐름이 잘 드러나게 구성하시는 것이 좋은데요. 교사들이 갖고 있는 업무들의 특성이 굉장히 다양하다 보니 여기에서는 제가 일관된 규칙을 설명드리기보다는 앞서 설명드렸던 업무 폴더 정리 규칙을 다시 한번 언급드리는 것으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동시다발적으로 진행해야 하는 업무를 맡으셨다면 이것은 프로젝트 중심으로 폴더를 구성하는 것이 더 유용하고요. 한 가지 업무를 체계적으로 월별로 다르게 단계별로 구성해야 된다면 월별, 날짜별로 폴더를 구성하는 것이 더 유익합니다. 그런데 교사 생활을 하다 보니까 이 두 가지가 혼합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떤 업무의 경우에는 그 내부에 01, 02, 03으로 업무 흐름도에 맞춰서 프로젝트 중심으로 폴더를 구성하기도 하고, 어떤 경우에는 날짜, 모든 날짜별로 다 폴더를 만든 다음에 2월, 3월, 4월, 5월에 맞추어서 이렇게 월별로 모든 폴더들을 집어넣는 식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업무 폴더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은 파일 네이밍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만드신 나만의 파일 네이밍 규칙을 잘 따라 주신다면 업무 폴더는 웬만큼 다 정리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까 말씀드렸듯 날짜, 그 다음에 파일 제목, 버전과 같은 파일 네이밍 규칙을 잘 지키셔서 언제든지 쉽게 업무 파일들을 찾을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기에서 저의 팁 하나 더 나갑니다. K-에듀파인에서 공문 쉽게 다운받는 법 다들 아시나요? 몇 번 더 확인해야 할 공문은 일괄로 다운받으면 업무 시간을 훨씬 더 아낄 수 있습니다. K-에듀파인의 문서관리나 공람 탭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문서 목록들이 보이게 되는데요. 왼쪽에 체크할 수 있는 체크 칸들이 보이게 돼요. 여기에서 내가 다운받고 싶은 공문들을 체크, 체크, 체크 클릭하시고 우측 하단에 보이는 이 디스크 모양을 클릭해 주시면 파일을 저장할 수 있는 팝업 창이 뜨게 됩니다. 여기에서 본문, 첨부 파일 등을 체크하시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일괄적으로 이러한 공문 파일들, 첨부 파일들을 다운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파일을 일괄적으로 다운받으면 선생님들이 굳이 K-에듀파인까지 들어가서 공문들을 확인하지 않고 쉽게 폴더를 통해서 파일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업무의 시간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폴더 파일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체계적인 폴더 파일 정리 방법을 활용하셔서 선생님들의 업무 효율이 쑥쑥 올라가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늘도 교직 꿀팁이 담긴 저의 민쌤로그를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